저는 서면역 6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서면 아이파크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1시 39분 출발. 횡단보도 한번 기다리고, 횡단보도 한번 더 기다리고, 부영 사랑으로 한번 더 보고, 경차! 그리고 1시 53분 서하 도착. 중간에 포기할까 고민은 있었지만 대략 15분 내외로 서면역에서 서면 아이파크까지 도착했습니다. 나중에 입주민분에게 들은 이야기지만 입주민분들은 서면역으로 도보로는 잘 안 간다고 합니다. 나는 뭘 한 걸까? 나는 왜 서면역에서. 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서면아이파크 도착을 했고요. 그러면 입주민님 만나갖고 인사드리고 단지를 한번 둘러보고 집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솔직히 지금 커뮤니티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건 볼 게 거의 없는 상태고, 그 다음에 조경만 한 바퀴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이게 좀 하자 부분이 빨리 해결돼야 되는데 이제 곧 해결이 된다 아닙니까? 그죠?
네네. 12월에 이제 오픈 예정입니다.
아, 그것도 화이팅 있게 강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네.
<laughs> 여기는 차 소리가 좀 들리기 때문에 단지를 또 걸어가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좀 조용하게 잘 들릴 것 같아요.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네. 가시죠.
네.
스크린도어는 이제 입대위에서 입찰해가지고 할 것 같고요.
아, 그래. 요 스크린도어가 없구나.
네, 그래서 이제 곧 그 입찰 단계 지나고 나면은 아마 이제 스크린도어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스크린도어가 없다 보니까 또 외부인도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다. 그죠?
그쵸.
아무래도 입지상 바로 아래가 또 전포 카페 거리고 또 뭐 술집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외부인이 좀 들어온 편이긴 한데 그것 때문에 지금 빨리 스크린도어 설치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쵸. 제가 봤을 때 커뮤니티보다는 스크린도어가 먼저겠는데요.
네.
<laughs>
아무래도 이게 술세권이다 보니까
솔직히 저는 초품아라든지 역세권 이거보다는 저는 술세권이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뭐 젊은 사람들이 좀 입주민이 좀 많은 편이에요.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라고 하기에는 이 미음자 구조가 참 없는데 미음자 구조를 빼서 이게 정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도 미음자니까 정원 같은 그런 장점이 있고
그쵸. 연산 더샵에서 봤던 그 느낌이겠다. 단지를 가운데서 딱 뭐라 해야 되지, 품고 있다, 안고 있다 이런 느낌, 조경들을.
네. 여기가 너무 숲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서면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인데 저는 솔직히 생각했거든요. 조금 되게 시끄럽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오니까 엄청 조용한 것 같아요.
단지가 길어가지고 저녁 되면 산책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
네. 그쵸. 이게 한 바퀴 싹 돌면 좀 제법 시간이 걸리겠다.
네,
그죠?
네.
1단지, 2단지, 뭐 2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길어가지고 조깅하시는 분도 많고 생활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서 아파트 생활하면서 내 몸을 운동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네, 뒤쪽에 또 황령산도 있고 하니까 공기도 시원하고 이쪽은 서향인데 석양 같은 게 엄청 이쁘게 내려오면은 경치 엄청 좋더라고요, 여기는.
그리고 해가 다 떨어지고 조명들이 주황색 빛들이 쭉 들어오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이쁠 거 아니에요.
네.
야, 이거 완전 가을가을하네.
city view 해가지고 요즘에 제일 경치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낮에는 이렇게 단풍을 보면서 해가 떨어지고 나면 city view 딱 보고 이러면은,
여기 산등성이도 딱 보여가지고 같이 좀 조화도 이루고 멋있더라고요.
아, 능선까지. <laughs>
가을이 왔네요.
네, 진짜 가을이네요.
보통 이제 입주민들 보면은 저쪽부터 시작해가지고 놀러 올라가면 이제 데크로 올라가면 완성되거든요.
아,
전체적으로는 팔자를 그린다 해야 되나?
네.
내려와서 일로 걷고 해가지고 조깅 코스가 또 이렇게 완성되긴 해요.
아, 또 데크가 있다 보니까 완벽한 평지의 트레킹이 아니고 약간 등산하는 감각도 좀 가지고, 그죠?
네, 네,
서면 아이파크가 제일 많이 까이는 게 고바위 때문에 까이잖아요. 근데 제가 걸어온 결과, 저 서면역에서부터 걸어왔는데 부영 아파트 입구까지 딱 걸어왔는데 완전 평지고요.
음,
약간의 언덕을 딱 올라오니까 서면 아이파크인데 단지 들어오니까 다 평지예요.
그렇죠.
예, 그냥 차 있는 사람들은 괜찮을 것 같고, 저처럼 보행해가지고 올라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도 못 올라오면 무릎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맞습니다.
맞죠?
저도 뭐 전포역에 내려가지고 맨날 출퇴근 잘 하고 있거든요.
전포에서 왔다 갔다 하면 한 5분 정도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맥시멈 7분 잡으면 되고,
입주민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리미터리를 좀 넓게 주시네요.
예, 여유를 가지고 걸어야 되니까.
이게 현실적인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올라가 보시죠.
네. 여기는 수영장 같은 건 없지만 바로 위로 올라가면은 걸어서 부산 진구 수영장도 있거든요. 체육센터가.
네, 체육센터가 그 축구장 있고, 그죠?
네. 네. 그래서 거기 사용하고 하면은 커뮤니티랑 체육센터 두 개 이용하면 상당히 또 생활하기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약간 화목한 가정을 표현하는 거겠죠?
개인적으로는 요 조형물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희 동 앞에 없어서 조금 부럽더라고요, 이게.
<laughs> 단지 내에 차량이 안 댕기니까
애들 놀기는 괜찮고요.
속 편하게 애들 막 뛰어다니고, 또 경사로에 애들 싱싱카 타지 말라 하지만 애들 또 열심히 타고 댕길 거고, 그죠?
네. <laughs> 그렇죠. 자전거 시계 달리더라고요, 애들.
흔히 말해서 폭주 뛰잖아요.
네.
<laughs> 여기 또 그냥 속 편하게 배달시켜 먹기 또 되게 진짜 부산 시내 모든 음식이 다 여기 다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또 그거는 어느 아파트 부럽지 않은 장점 아닙니까?
주변에 맛집도 너무 많아가지고.
배색권.
배세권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내가 오늘 뭐 먹고 싶다 그랬는데 없으면 또 되게 피곤하거든요.
그렇죠.
또 거리가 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상하게 음식값은 안 아까운데 배달료는 아깝잖아요. 배달료도 조금 쌀 거고. 일단 시즌이 다 지나나서 분수대는 다 꺼놨다, 그죠?
네.
네.
분수대 이런 부분은 사전 입주 점검 때 와서 찍었던 영상들이 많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거고.
전체적으로는 조용한 편이에요. 서면치고는.
제 애들 돌고래 소리 말고는 거의 안 들려서 생각보다 너무 조용해 좋습니다.
네. 네.
여기 있으면 진짜 그냥 공원에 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입구에선 못 느꼈던 감성인데 무슨 바로 코앞에 서면인데 이렇게 진짜 공원을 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단지 되게 이쁘네요.
그쵸.
예.
여기가 어린이집이거든요.
여기 경로당하고 이제 아마 나중에는 이거 통과되지 싶은데 지금은 외부인 때문에 막아놓은 거예요.
지금 어린이집은 운영을 하고 있죠.
네, 두 개 다 오픈했어요. 어린이집이랑 경로당이랑.
햇빛 걱정은 없겠다. 여기 엘리베이터로 바로 출입이 가능한 거죠.
네,
네.
진짜로 전포역까지 가면 내려갈 때는 거의 막 한 부담 없이 빨리 가고, 올라올 땐 조금 빡세도 시간 좀 걸려도 여유감 있게, 그죠?
부담 없이. <laughs> 네. 네.
네네.
내려갈 때 한 4분, 올라올 때 한 7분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laughs> 에펠탑.
지금 황령산, 네, 하고 전망대가 저쪽에 바로
맞습니다.
네.
있고.
저녁에 좋은 게 저기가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니까 진짜 오버해서 정말 에펠탑 보는 기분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그 서면아이파크 서하의 또 시그니처가 요 동 출입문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이 출입문 이렇게 생긴 거 못 보셨지 않았어요? 다른 아파트.
어,
또 약간 뭐 호텔처럼 생겼다고 지인들이 처음에는 그렇긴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뭐 살면서 보면은 그냥 적응이 되다 보니까, 아, 근데 정말 이 동출입구 자체는 되게 이쁘게 생긴 편입니다.
맞아요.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어떤 타입일까요?
여기는 84A입니다.
84A 판상형.
네, 판상형.
그러면 일단 집을 한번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도 일단은 되게 밝아요, 느낌이. 인테리어나 이런 거 안 하신 상태잖아요.
딱 하나 있는데 간접등 공사 했습니다.
네. 들어왔을 때 조금 밝다는 느낌.
네.
이 메인 조명 말고 이렇게 간접등을 하셨다는 거죠.
네네.
여기는 그냥 신발장. 어차피 수납이 아마 비슷비슷하게 될 거고, 신발장 열어보면 집이 어떤 스타일일지 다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얼마나 또 정리가 잘 되어 있을지 상상이 됩니다. 오른쪽 편에는 그럼 여긴 팬트리 공간. 자전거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아, 팬트리도 그 적정하게 딱 들어갈 수 있게 엄청 크다는 아닌데 충분한 사이즈는 되네요. 그죠?
네, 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뭐 짐도 워낙에 없어가지고 공간이 남는 공간이 너무 많아요.
안에도 팬트리가 많아가지고
중문 이거는 선택 유상 옵션.
제가 선택을 한 거죠. 유상 옵션. 네.
기본 선택한 게 브랜드가 괜찮은 거 돼 있어가지고.
굳이 돈 더 많이 주고 옵션 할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그죠?
네.
그러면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